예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행사장에 촬영을 나왔습니다. 행사장에 촬영을 나왔는데 마라톤 행사, 어, 맨날 자전거 행사만 하다 마라톤 행사도 가끔 오는데 행사장에 잠깐 왔습니다. 열심히 <clears throat> 열심히 찍어 보겠습니다.
카운트 출발! 오, 사, 삼, 이, 일. 여러분, 자, 조심히 가세요.
예, 오늘 촬영은 여기 비옥신, 비옥신 요거 요 행사를 열심히 서울 아, 스포츠 서울 <laughs> 마라톤 행사를 찍으러 온 게 아니고 요거 찍으러 왔습니다. 그래서 상품도 받고, 예, 오신 분들도 요거 해가지고 오, 사 등. 근데 아까 전에 삼 등 돼서 요, 요 상품들을 받았습니다. 탈모. 이게 남의 얘기가 아니라서 이게. 아무튼 그렇게 오늘 촬영은 마무리합니다.